안녕하세요. 세입자 보호중개사 타이밍 부동산의 민피디입니다. 신림역 오 분 천에 오십이고요. 깔끔한 오피스텔입니다. 여성 세입자분이 현재 이삿짐만 풀어놓고 사정상 거주는 하지 않는 상태에서 다시 내놓은 오피스텔입니다. 원래 아파트에 사시는 분의 짐을 이쪽으로 옮긴 거라서 일반 자취생의 짐보다는 좀 많고, 어, 다양합니다. 키가 백칠십이 넘는 여성분이 선택한 이 오피스텔은 키에 맞게 모든 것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. 상세히 촬영하여 보여드릴 수 없지만 오셔서 보시면 금방 느낄 겁니다. 커튼도 아파트 거실에서 볼 수 있는 대형 사이즈로 이렇게 했네요. 화장대와 옆에 보이는 옷장은 옵션이 아니고 개인 겁니다. 살림살이가 워낙 그 많다 보니까 일반 원룸에 비해서 많이 좋아 보이는 느낌입니다. 주로 강남 직장인분들이 신림 쪽에 많이 오는데요. 신림선 개통으로 요즘에는 여의도 쪽 그 직장인분들도 신림역 원룸을 많이 찾고 있는 추세입니다.